자, 교과서 팔십 쪽 고재종의 첫사랑 맨 위에 조그마한 글씨 봐봐. 자연현상에서 발견한 첫사랑의 의미를 노래하고 있대. 자, 중요한 얘기야. 이 시는 자연현상, 자연현상, 자연현상에서 발견한 사랑의 의미를 이야기하는 시야. 꼭 첫사랑의 의미, 첫사랑의 의미가 아니어도 돼. 삶의 의미. 다른 시들과 같이 엮일 수 있거든. 특히나 이형기의 낙화라든가 그러면 자연현상이 드러나야 돼. 어떠한 자연현상이 드러나고 거기에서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야. 자, 가장 중요한 이야기 먼저 했다. 그러면 바로 가보자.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꽃 한 번 피우려고. 자, 조심해야 돼. 내신은 꼼꼼하게 해야 돼. 꼼꼼하게. 여기서의 꽃이라는 건 눈꽃인 거 알 거야. 눈꽃. 어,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꽃 한 번 피우려고. 눈은 얼마나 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랴. 의인법, 설의법 쓰였어. 뭐뭐 했으랴 설의법. 의문형 종결, 의문형 진술이라는 거 같은 말이야. 설의법이랑. 자, 눈은 얼마나 많은 도전을. 또 조심해. 주체가 누구야? 누가 도전했어? 눈이. 문제 풀 때 꼼꼼하게 봐야 돼. 눈꽃 말고 눈이. 가지 말고 눈이. 눈은 얼마나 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랴. 어떤 도전을 했대? 눈이 음, 눈꽃을 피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데, 어떤 도전을 했는데, 볼까? 이연에서 싸그락싸그락 두드려 보았대. 눈이 노력한 거 도전한 게 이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춤추었대. 세 번째는 미끄러지고 미끄러졌대. 이렇게 세 가지. 또는 햇솜 같은 마음을 다 퍼부어 주었대. 이것까지 하는 학교 있고 안 하는 학교 있고. 자, 다시 눈의 도전. 눈이 어떤 도전했어? 눈꽃을 피우기 위해서 사그락사그락 두드려 보았고, 남분분 남분분 춤추었고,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길 수백 번 했고, 햇솜 같은 마음을 다 퍼부어줬고. 됐지? 이게 눈의 도전이야. 자, 이연으로 가서 싸그락싸그락, 싸그락싸그락, 싸그락싸그락. 이게 뭐야? 의성어. 의성어 알지? 의성어. 다시 말해서 의성어, 소리를 흉내낸 말이니까 청각 드러나네. 의성어. 자, 싸그락싸그락 두드려 보았대. 그 다음에 남분분 남분분. 의태어. 수능에서는 이거를 막 굳이 구분 안 하는데 내신이기 때문에 다 꼼꼼하게 싸그락싸그락. 그리고 의성어나 의태어를 음성 상징어라고 말하는 거야.
의성어든 의태어든 관계없어. 둘 중에 아무거나 음성 상징어라고 말한다. 음성 상징어는 어떤 효과가 있어? 생동감을 주는 거야, 시에서. 쌤이 말하는 거 다 받아 적어. 쌤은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적을 수밖에 없어. 필기까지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고 필기하는 것도 좀 서툴러가지고 너희는 다 적어. 싸그락싸그락 두드려 보았겠지. 그리고 이 시 뭐뭐 했겠지, 뭐뭐 했겠지. 종결어미 반복도 있다. 종결어미. 어미가 뭔지 우리 문법 다 배웠어. 종결어미. 종결어미가 반복이 돼. 시에서 반복이라는 건 운율을 형성하는 거야. 자, 종결어미 반복되고 싸그락싸그락 두드려 보았겠지. 그리고 또 싸그락싸그락 동어 반복도 있네. 같은 말이 반복되잖아. 시어 반복. 시어 반복도 있어. 이 시에서 동어 반복, 시어 반복 있고 싸그락싸그락 두드려 보았겠지. 남분분 남분분 춤추었겠지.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길 수백 번. 지금 이연에서는 음, 눈이 도전하는 모습을 이렇게 형상화한 거야. 눈의 시련을 보여준 거야. 어, 음성 상징어 우리 중요하고 많은 도전을 했대. 어떤 도전? 자, 밑에 말한 세 가지 또는 네 가지. 그리고 싸그락 싸그락, 남분분 남분분 음성 상징어. 아직은 일 학년이니까 음성 상징어 이런 것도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바람 한 자락 불면 휙 날아갈 사랑을 위하여. 바람 한 자락 불면 휙 날아갈 사랑. 첫사랑이, 우리 이 시의 제목이 첫사랑이잖아. 첫사랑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바람 한 자락 불면 휙 날아갈 사랑을 위하여. 햇솜 같은 마음. 햇솜 같은 마음이 어떤 마음이야? 햇솜 같은 마음. 순수한. 어, 눈의 마음을 햇솜에다가 비유했어. 물론 햇솜 같은, 같은 직유법. 직유법, 뭐뭐처럼, 같이, 뭐뭐인 양, 듯 이런 거 직유법. 직유법 썼고 햇솜 같은 마음. 햇솜 같은 마음이래. 햇솜 같은 마음은 왜 사랑하는 대상을 향한 순수한 마음, 순수한 눈의 마음을 얘기하는 거야. 순수한, 순수한 눈의 마음. 햇솜 같은 마음을, 그리고 이 햇솜 같은 마음이라는 건 여기다 쓰면 헷갈릴까 봐 다시 써줄게. 으아.
햇솜 같은 마음은 순수한 마음. 순수한, 음, 사랑하는 대상을 향한 순수한 눈의 마음을 얘기하는 거야. 다 퍼부어준 다음에. 근데 이 햇솜 같은 마음을 다 퍼부어준대. 이거는 희생, 헌신, 이런 모습이네. 다 퍼부어줘. 희생하는 거잖아. 희생, 헌신 다 되고 그 다음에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 보아라. 겁나 중요해. 완전 중요해. 별표 백 개. 시험에 꼭 나와. 엄청 중요. 하나씩 천천히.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이 뭐야 근데? 뭘 피어냈어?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이 뭐다? 눈꽃, 눈꽃, 눈꽃이야. 드디어 눈꽃을 피어냈어. 자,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 보아라. 눈꽃을 이렇게 비유한 거야. 은유법 쓰였고 조금 구체적으로 은유법 쓰였어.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시는 단순하게 자연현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자연현상을 통해서 아까 뭐라 그랬어? 첫사랑의 의미를 노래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 시에서 말하는 저 황홀, 눈꽃, 이거는 뭘 얘기하는 거야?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 첫사랑. 첫사랑. 이 눈꽃은 뭐야? 첫사랑. 어떻게 써줄까? 첫사랑. 첫사랑이 이루어진 기쁨을 얘기하는 거야. 마침내 피어낸 첫사랑. 역경을 딛고, 역경을 딛고 피어낸 첫사랑. 저 황홀 보아라. 이랬어. 어, 막 감탄하는 거잖아. 예찬하는 거잖아. 영탄법. 영탄법. 감탄하는 거, 예찬하는 거 할 수 있지? 그러면 조금 다른 외부 시들과 어, 마침내 피어낸 저 황을 보아라. 얘 밑줄 그어놓고 얘와 같은 태도 찾아라. 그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어. 그러면 어떤 대상에 대해서 막 감탄하고 예찬하는 거 찾으면 되는 거야. 시조 같은 거 나올 수 있고 다른 고전 시가 나올 수 있어. 그러면 요 밑줄 그어놓고 어, 이것과 대상을 바라보는 태도가 동일한 것을 찾아라. 이러면 뭔가 예찬하고 감탄하는 거 찾으면 된다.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 보아라. 드디어 첫사랑. 역경을 딛고 첫사랑을 이룬 거지. 피어낸 거지. 그 다음에 봄이면, 봄이면 중요하다. 계절이 변했네. 봄이면 아까 겨울이었잖아. 아, 이 시는 계절 변화에 따라서 시상이 전개될 거야. 계절 변화. 시간 흐름이라 해도 괜찮아. 시간 흐름, 계절 변화.
이 시는 자, 겨울에서 봄이 됐어. 겨울에서 봄이 됐어. 계절 변화에 따라 시상이 전개된 거다. 시간 흐름. 봄이면 가지는 그 한 번 된 자리에, 그 한 번 된 자리에 무슨 말이야? 봄이면 가지는 그 한 번 된 자리, 눈꽃이 피었던 자리라고. 눈꽃이 피었던 자리. 다시 말해서 눈꽃이 이제 녹은 자리. 다시 말해서 첫사랑의 아픔. 첫사랑은 이제 끝난 거지. 첫사랑의 아픔. 그 한 번 된 자리, 되었다는 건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이제 그 눈꽃이 피었다가 녹은 자리 말이야. 다 써놔. 자, 눈꽃이 피었던. 그 피었다가 이제 녹은 자리, 마이너스야. 첫사랑의 아픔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와, 이 시의 하이라이트 가장 중요. 천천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터트린다. 지금 봄이야. 아름다운 상처. 일단 하나씩. 이거 표현법이 뭐야? 아름다운 상처. 잉? 아름다운 건 플러스고 상처는 마이너스잖아. 모순 형용이네? 이런 걸 뭐라 그래? 역설. 이번 시험에서는 역설법이 백 퍼센트 출제. 이번 시험에서는 역설법. 역설법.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 오의 역설법, 반어법 아마 섞어 놓을 거야. 역설법이 아닌 것은, 역설법인 것은 그렇게 물을 거야. 아름다운 상처. 역설법이라는 거 먼저 해결하자. 역설법. 아름다운 상처. 봄에 피어나는 꽃을 아름다운 상처라고 역설적으로 말했어. 왜? 왜 아름다운 상처? 아름다운 건 좋은 건데 왜 상처라고 했지? 아, 이 시의 하이라이트가 이거야. 이제 첫사랑을 겪고 난 후에 정신적 성숙, 성숙한 사랑, 첫사랑의 아픔을 통해서 이 시 나오면 너희가 잘 좀 써. 성숙한 사랑, 정신적 성숙. 너희들의 그런 막 십 대들의 가벼운 사랑이 아니라, 아이고 깜짝이야, 성숙한 사랑. 이제 정신적으로 성숙해진 거지. 그 얘기를 하는 거다. 마지막 행에서 첫사랑의 아픔을 통해서 성숙한 사랑을 도달한 거지. 정신적으로 성숙해졌다고. 이해하겠지? 자, 성숙한 사랑의 아름다움을 노래한 시야. 이 시는 자, 이제 다시 또 중요한 게 있어. 자, 이제 천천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터트린다. 근데 마지막 행을 봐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터트린다. 마지막 행 전체를 본 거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터트렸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가 뭔데? 이제 봄이 된 거야. 눈꽃이 녹았던 그 자리에 뭐가 폈어? 봄꽃이. 봄꽃. 실제의 그 꽃, 봄에 피는 꽃. 그 봄꽃이 피었어. 은유법이네. 자, 은유법. 봄에 핀 꽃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라고 표현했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 이게 봄꽃이야. 봄꽃을 피었어. 자, 되게 많이 강조할 건데 쌤 지금 엄청 강조하는 거야. 봄꽃이랑 눈꽃이랑 시험 볼 때 완전 조심해야 돼. 이거 눈꽃인지 봄꽃인지 시험 볼 때 또 헷갈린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눈꽃인지 봄꽃인지 잘 봐야 돼. 자, 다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터트린다. 그러면 이 상처라는 건 이제 다시 우리 삶에 대한 얘기로 하자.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 이 자연 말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 왜 상처라고 표현했어? 이별, 첫사랑의 아픔 말이야. 이별의 아픔. 이별, 첫사랑, 첫사랑이 성공한 건 아니잖아. 이별의 아픔. 그래서 상처라고 표현한 거잖아. 그 이별의 아픔을 통해서 사랑의, 어, 그, 사랑해서 뭔가 첫사랑의 아픔을 통해서 이제 이별의 아픔을 통해서 화자는 성숙한 사랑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는 거야. 정신적 성숙한 거야. 그게 이러한 시야. 이 시에 대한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바로 그거야. 첫사랑을 겪고 난 후에 정신적 성숙에 도달했어. 자, 이제 다시 정리 좀 해보자. 일단 이 시를 봤더니 일 년, 이 년, 일 년, 이 년 이렇게 묶어버리고 삼 년, 그 다음에 사 년 이렇게 묶어버릴게. 일 년, 이 년은 이제 나뭇가지 꽃을 피우기 위해서 눈이 도전하고 시련도 겪고 그랬어. 겨울이야, 겨울. 여기 일 년, 이 년, 겨울, 겨울. 그러다가 마지막 연에서 봄이 된 거야. 마지막 연에서 봄이 됐어. 삼 년에서는 도전 끝에 마침내 눈꽃을 피었어. 눈꽃, 봄꽃 말고 눈꽃. 눈꽃을 피었어. 이 눈꽃을. 그래서 예찬하고 있어. 그 다음에 사연에서는 봄이 됐어. 이제 눈꽃이 진 자리에, 눈꽃이 진 자리에 봄꽃이 피어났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 봄꽃이 피어났어. 그 봄꽃의 아름다움을 얘기한 거야.
자, 이 시에서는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동어 반복도 있었고 종결어미 반복도 있었고 음성 상징어도 있었고 비슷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기도 했고 지금 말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는 거야. 은유법도 있었고 직유법도 있었고 의인법도 있었고 설의법도 나왔고 역설법도 나왔고 영탄법도 나왔고 표현법 되게 많이 나왔어. 지금 선생님이 말한 거 다 적었지? 제일 중요한 건 역설이지. 역설은 꼭 나오고. 자, 이 시는 시간 흐름, 계절 변화에 따라 시상 전개됐다. 역설법 아주 중요하고 자연현상에서 사랑의 의미를 발견한 거야. 감각적 이미지. 감각적이라는 건 시각, 청각, 촉각 이런 거. 감각적 이미지 드러났지? 그리고 시에서는 감각적 이미지가 많이 쓰일 수밖에 없어. 자, 학습활동 일 번 보면은 이 시의 시상 전개 과정. 이 시는 시상 전개 방식이 뭐라 그랬어? 계절 변화, 계절 변화 또는 시간 흐름 같은 말. 예를 들면 일 년, 이 년 겨울, 삼 년도 겨울에서 봄으로 됐어. 사연에서 봄. 자, 일 년, 이 년 보면은 나뭇가지에 꽃을 피우기 위해서 눈이 막 도전하는 거야. 나뭇가지에 꽃을 피우려고 눈이 지금 눈이 막 내리고 있어. 나뭇가지에. 삼 년에서는 드디어 여기 봐봐. 눈꽃을 피웠잖아. 눈꽃이야, 눈꽃. 쌤 되게 강조한다. 문제 풀 때 되게 많이 실수해. 별거 아닌데. 다 아는데 틀린다고. 도전 끝에 드디어 눈꽃, 눈꽃을 피웠어. 예찬하는 거지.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사연에서, 사연에서 이거 보일까? 이거 봄꽃이야, 봄꽃. 사연에서는 눈꽃이 아니고 봄꽃이야. 봄이니까 사연에서 드디어 눈꽃이 진 후에 봄꽃이 피어난 거야. 봄꽃이. 봄에 피어난 꽃, 봄꽃. 얘는 눈꽃. 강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이 시의 제목이 첫사랑인 이유. 이거는 너희가 여기 쭉 읽어봐. 혼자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삼 번에서 삼 번은 뭐 너무나 중요하지. 이미 다 교과서에서 지금 본문에서 찾았는데 너무나 중요해. 눈은 얼마나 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랴. 의인법, 설의법.
어, 사랑을 이루기 위한 눈의 노력이라는 거. 햇솜 같은, 같은 직유법. 직유법, 뭐뭐 같은 직유법. 눈은 아까 위에서 다시 않았으랴 설의법. 눈이 사람이냐 도전을 하게 의인법. 가능하지? 햇솜 같은 마음이 뭔데? 순수한 마음, 순수하다는 거야. 마침내, 마침내, 마침내 피어낸, 여기는 없지만 영탄법도 있고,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 황홀이 뭐야? 드디어 눈꽃, 눈꽃을 피웠다고. 은유법. 됐지? 그리고 이 황홀이 뭔데? 눈꽃이 뭔데? 첫사랑. 첫사랑을 이뤘다고. 여기는 은유법도 되고 영탄법도 있고, 그 다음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 아름다운 상처, 아름다운 상처만 보면 역사. 그 다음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 이렇게 말하면 은유법. 이제 뭐야? 어, 봄꽃을 피워낸 거니까 봄꽃. 봄꽃을, 봄꽃을 이렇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라고 말했어. 은유법. 첫사랑을 겪고 난 후에 도달한 정신적 성숙. 중요해. 아주 아주 중요해. 자, 삼 번은 어, 시에서 이야기했지만 그래도 또 이해가 안 됐다 하는 친구 다시 한번 복습해. 삼 번 아주 중요. 그 다음에 뒤로 넘겨서 자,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다 중요하다. 일단 주제 형상화 방식이야. 이 시에서 주제의 형상화 방법을 알아보자 그랬어. 자, 하나씩 발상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 심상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 운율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 주제와의 관련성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자, 발상. 이제 이 시가 취하고 있는 발상. 어떤 발상이야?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이거, 이거 지금 계속 강조했던 자연현상. 자연현상의 모습에서 사랑의 의미를 떠올리는 거. 이거 중요한 거. 그리고 시간 흐름에 따라 바뀌는 시간 흐름. 됐지? 나머지는 읽어봐. 꼼꼼하게. 심상. 심상이라는 건 감각, 시각, 청각, 촉각, 막 공감각 이런 것들. 자, 이 시에서는 어떤 청각, 그리고 시각이 있었잖아. 예를 들면 싸그락 싸그락 이거 의성어니까 청각이고, 남분분 남분분 의태어니까 시각이고. 됐지? 그 다음에 운율. 운율. 이 시에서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 한번 보자.
운율이라는 건 반복을 통해서 드러난다. 운율이라는 건 반복. 운율이라는 건 리듬감이야. 노래 같다고. 시는 노래야. 리듬감 같은 말이야. 운율이라는 건 뭔가가 반복이 되면 운율을 형성하는 거야. 어렵지 않아? 어, 뭔가가 반복이 되면 시어가 반복이 되든 시구가 반복이 되든 종결어미가 반복이 되든 아니면 뭐가 있을까? 구조가 반복이 되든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한다. 자, 운율이 두드러진 부분 찾아보래. 예를 들면 싸그락 싸그락, 남분분 남분분 이런 음성 상징어, 음성 상징어. 그리고 종결어미 반복, 그리고 문장 구조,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 이런 것들이 다 운율을 형성하는 거야. 음성 상징어, 종결어미 반복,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 이런 걸 통해서 운율을 형성해. 그 다음에 자, 그럼 효과는 뭐야? 음, 이런 효과는 눈꽃을 피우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눈의 모습을 효과적으로 표현했다고. 그 다음에 주제, 우리 심상, 심상, 운율, 심상, 운율, 주제 이게 시의 삼 요소거든. 이 세 가지가, 요 세 가지를 시의 삼 요소, 중학교 때 배웠을 것 같은데 시의 삼 요소라고 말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찾아보는 거야. 자, 이제 주제와의 관련성 봤더니 이 시의 주제 여기 있네. 인내와 헌신으로 이뤄낸 사랑의 결실. 그리고 쭉 보자. 시간 흐름에 따라 어, 변화하는 자연의 모습 이야기했다는 거. 그리고 어쩌고저쩌고 시의 주제를 효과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 이런 거는 너희가 다 잘할 수 있을 거야. 자, 이제 다시 한번 앞으로 넘어가서 복습해봐. 우리는 이제 뒤에서 이용계 낙화를 좀 공부해보자.